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가장 가까운 거리 제구 화.
아니, 계약을 하자는 게 아니야. 어? 너희 생과일 주스 체인에서 전량 납품할 의사가 있다는 의향서만 써주면 돼. 너희 회사에 피해가는 일 절대 없을 거야. 아, 나 이렇게 부탁한다. 난 이번에 처음으로 고개를 숙이고 부탁이란 걸 해봤다. 아버지보다 나은 조건에 소은이네 참나래 조합이 계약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한다. 그래야 그걸 무기로 아버지와 계약 조건을 재협상할 수 있다. 이게 농장을 구할 따끔한 한방이 돼줄 거다.
뭐 강현우! 오면 온다고 말을 하지.
<laughs> 오랜만이야. 아휴, 그새 더 까매졌네.
네가 준 선크림 열심히 발랐는데.
<laughs> 잘했어. 그래서 그런가? 예쁘게 탔네.
치, 밥은 먹었어?
오늘 농장 일 많아? 괜찮으면 나랑 놀러 가자. 왜? 뭘 그렇게 뚫어져라 봐.
그래, 가자. 놀러.
소은이와 난 트럭을 타고 근처 강으로 갔다.
놀러 가자길래 읍내 가나 했더니 여기는 왜?
이럴라고? <laughs>
아우, 뭐야! 날 왜 물에 던져!
팔월인데도 농장일 때문에 물놀이 한 번도 안 했을 것 같아 그랬다. 왜? 시원하지?
너 정말? 으! 물대포 받아라!
<laughs> 다 피했지롱.
너 두고 봐. 차 어디 바가지겠을 텐데.
내가 더 가깝지롱. 아싸, 득템. 내 물대포를 받아라.
어, 너 진짜?
소은이와 난 신나게 놀았다. 마치 아무 걱정 없는 어린아이처럼. 그렇게 한참을 웃고 떠들다 우린 강을 보며 강가에 앉았다.
아, 오랜만에 재미지게 놀았다.
<laughs> 나도.
저기, 난 괜찮아. 잘 안 됐어도.
어?
네 표정 보니까 알겠더라. 애써줘서 고마워.
가자, 집에. 집에 도착한 나는 옷을 갈아입고 소은이 앞에 계약서를 내밀었다. 소은이는 계약서를 읽고선 놀란 듯 내 얼굴을 쳐다봤다.
어때? 마음에 들어?
아니, 어떻게 이런 계약을, 조건이 좋아서 가격을 후려칠 수도 있을 텐데 그렇지도 않고 어떻게 한 거야?
다른 회사랑 경쟁 붙여서 딜을 했지.
너 정말 어떻게 그런 생각, 너 대단하다.
왜? 든든해? 당신이 그랬잖아. 나 위기에 강하다고.
고마워. 근데 이거 정말 믿어도 되는 계약인가? 혹시 뒤에 막 꼼수 있고 이런 거 아니야?
걱정 붙들어 둬. 어? 내가 책임질게.
네가? 어떻게? 뭔 수로?
사장 아들이니까 내가. 그 회사 우리 아빠 거거든.
뭐? 네가? 아니, 근데 여기 왜 온 거야? 부잣집 후계자님이 왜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여기 와서 일한 건데?
거짓말은 내가 아니라 아빠, 아니 아버지가 하셨지. 여기 온 것도 그래서야. 아버지가 보내서.
다 알고 온 거야? 우리 농장 사정?
아니라면 믿어줄래?
아, 자, 잠깐만. 그러면 이 계약서는 너희 아버지랑 딜을 한 거야? 회사로서 손해일 텐데? 대체 왜?
숙제 안 했구만. 어? 생각해보라니까. 왜 그랬을 것 같아 내가? 당신 때문이라는 생각은 안 해봤어?
난, 아, 그게...
부담 갖지 마. 나 칭찬해주고 인정해주고 그게 고마워서 그런 거니까. 내가 원래 받은 만큼 돌려주거든. 좋은 사람은 복 받아야지. 잠시 빨갛게 달아올랐던 소은이의 표정이 굳는 게 보였다. 솔직하게 말 못해서 미안해. 하지만 이게 최선이야. 우리 둘한텐.